이 조재현 씨 연기 보느라 저희가 몰입해가지고 이제 좀 정신을 차리고 자, 네. <laughs> 자, 이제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건강 그리고 또 모발 관리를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뷰티라이프 시간인데 오늘은 어떤 내용일까요?
네, 오늘도 건강한 이 모발과 그리고 여러분의 얼굴에 맞는 딱 맞는 헤어스타일 찾아드리는 시간으로 또 알차게 준비가 돼 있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중년 여성들에게 동안 이미지를 선물해 줄 수 있는 헤어스타일링법 준비했다고 하는데 일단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최근 다수의 연예인들이 탈모에 대한 고민을 속속 털어놓기 시작했는데요. 늘 완벽할 것만 같은 브라운관 속 스타들도 탈모의 공포는 피하지 못하는 거죠. 사실 많은 40, 50대 여성들이 탈모까지는 아니더라도 세월이 흐르면서 머리숱이 적어지고 가늘어지는 모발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예, 젊을 때는 머리숱도 많고 머리도 괜찮은데 나이가 드니까 머리숱도 빠지고 너무 고민이 많아요.
안 그래도 아기 낳고 머리가 가늘어지고 빠져서 어떻게 될지 고민이라서 콩도 먹고 하는데 스타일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떤 연령대보다 건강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이 빠른 40, 50대. 모발에 좋은 음식들을 먹어가며 모발 관리에 힘쓰는데요. 그러나 튼튼한 새 모발이 나길 기다리는 것보다 더 빠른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일까요?
바로 퍼머인데요. 웨이브만 만들어줄 거라 생각하신다면 퍼머의 효과를 너무 낮게 평가하신 거예요.
하기야 머리가 날려면.
중력으로 인해 아래로 처져 있던 모발을 펌의 원리인 시스템 결합을 통해 뿌리와 모발 전체에 C컬이나 S컬을 주게 되면 풍성한 볼륨감이 생깁니다. 일시적인 결합이 아닌 오랜 스타일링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두상부터 모발 끝까지 축 처진 모발을 풍성하고 볼륨감 있게 만들어주는 데는 퍼머가 아주 효과적인데요. 축 처진 모발을 풍성하게 만들고 어떤 얼굴형에나 어울리는 퍼머도 있습니다. 바로 한국인의 두상에 가장 잘 어울리는 드라이 펌인데요.
드라이펌이라는 용어는 처음 들어보네요.
약간의 컬감과 사이드의 C컬이 특징입니다. 한국인 특성상 정수리와 뒤통수가 죽은 분들이 많아서 C컬만 주게 되면 납작하게 보일 수 있으므로 S컬을 넣어 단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그쵸,
아, 달라, 달라. 확실히 달라.
더 우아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풍성하니까.
볼륨감이 확실히 다르네요.
아니, 전에는 정수리 쪽에 숱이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숱도 좀 많아진 것 같이 보이고 손질하기도 좋고 그래 좀 젊어진 것 같습니다.
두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것은 물론 동안 이미지까지 가질 수 있는 드라이펌. 사실 드라이기만 있으면 누구나 집에서 쉽게 셀프 연출이 가능한데요.
샴푸 후 타올 드라이로 모발의 수분을 깨끗이 제거한 후 에센스나 헤어 로션으로 결을 정돈하여 줍니다. 찬바람과 따뜻한 바람으로 두피와 모발을 세워 말립니다. 이때 정수리와 뒤통수 부분을 집중적으로 뒤에서 앞으로 살려 말리고 아래 모발은 밑으로 다운시켜 붙여줍니다.
찬바람, 따뜻한 바람.
이 반대 방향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야만 top과 뒤통수가 더 살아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게 딱 포인트네요.
확실히 달라졌어요.
확실히 달라요.
네.
확실히 달라요.
볼륨이 사니까.
표정도 밝아지셨네요. 네.
맞아요.
난 젊은 학생이 저런 거 봤어.
집에서 하기가 좀 어렵고 했는데
이 프로그램 꼭 봐야 될 텐데요.
가르쳐준 대로 하니까 좀 하기도 수월고 집에서도 좀 잘 할 것 같습니다.
드라이펌 이외에도 모발의 볼륨감을 만들어주는 퍼머가 또 있습니다.
뭔가요?
네, 롤펌이 있습니다.
아, 네.
컬감보다는 모발이 죽는 게 싫어서 뿌리 볼륨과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C컬을 말합니다. 그리고 웨이브 펌이 있는데요. 모발이 숱이 적어 많은 볼륨감을 원하는 분들께 시술해 드립니다. 전체적으로 S컬을 넣어 보다 부피감 있고 풍성한 헤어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롤펌은 모발이 길지 않은 헤어에 어울리는 퍼머인데요. 짧은 길이 했을 때 컬의 효과 덕분에 얼굴이 작아 보이고 어려
저도 해보고 싶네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보이는 이미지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샴푸 후 드라이기로 항상 손질하는 분들에겐 웨이브 펌이 가장 적합한 퍼머인데요. 강한 S컬을 만들어줘 오랫동안 퍼머를 유지할 수 있답니다.
여신 스타일이죠.
자주 빗질을 하면 중력으로 인해 컬이 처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 할 때는 열 손상이 없는 그루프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웨이브를 연출할 때는 컬 전용 로션이나 크림을 사용하는 게 오랜 컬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주 효과적입니다.
네.
저희가 헤어 볼륨에 대해서 쭉 공부를 해봤는데 직접 이 스튜디오에 이 헤어 볼륨에 대해서 저에게 모든 걸 알려주실 헤어 디자이너 박지혜 씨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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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화면에서도 살펴봤다시피 이 머리 숱이 많고 적고도 중요하지만 볼륨을 이렇게 띄우느냐 아니면 낮추느냐 이것 따라서 굉장히 풍성해 보이기도 하고 차이점이 좀 있네요.
네. 그렇죠.
볼륨으로 인해서 얼굴 전체 이미지가 달라 보일 수 있는데요.
네.
볼륨이 생김으로써 처져 있던 모발이 생김으로써 활기차 보이는 인상이 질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처져 있으면 뭔가 볼륨이 없으면 뭔가 차가워 보이고 생기 없고 힘이 없어 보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여기 이제 출근해가지고 매일 이렇게 분장실에서 이렇게 머리를 풍성하게 하고 오는데 네,
그러기 전에 제가 못 알아볼 때가 종종 있거든요. 예.
그렇죠. 이게 화장보다 중요한 게 사실 머리거든요.
네. 네.
네, 이제 머리숱에 빠져서 고민인 분들도 많지만 이 사실은 나이가 드는 것과 관계없이 또 모발이 얇아지기도 하는데 이것도 이렇게 관계가 좀 있는 건가요?
그렇죠.
네, 나이와 약간의 관계가 있는데요.
묵은 각질로 인해 피지가 많이 쌓임으로써 두피가 숨을 못 쉬고 예, 모공이 가늘어지는 현상이 많이 발생하고요.
예.
그리고
뭐 염색이나 네, 그런 거 많이
화학적인 시술로 인해서 손상이 되어 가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나이하고 관계없습니까?
관계가 있죠.
근데 젊은 학생인데 피아노 치는 학생인데 이게 가르마가 이게 딱 5대5였는데 이게 너무 넓은 거예요, 이게.
교수님이 너무 스트레스 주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내가 이상하다 그랬거든. 그 학생 빠진 거 아닙니까?
네, 약간 스트레스를 받고 하다 보면
네.
네.
그런 현상이 생기기도 하죠.
나이가 젊은데.
아니면 또 이제 젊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다이어트를 너무 심하게 하면 영양소가 이제 좀 부족해서 이 탈모가 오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렇죠, 네.
제 친구들 중에도 이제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네. 네. 젊은 이 학생들, 젊은 뭐 청년층일수록 염색도 많이 하고 뭐 심지어 탈색도 많이 하고요.
그렇죠.
네.
퍼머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 헤어 쪽 손상이 좀 많이 가는 것 같은데 우리 젊은 피 박민선 아나운서는 사실 30, 40대는 아니고 아직 88,
네.
<laughs>
20대니까 별 걱정 안 할 것 같습니다만.
네, 저는 뭐 타고난 숱도 많고 그래서 머리 두피 죄송합니다.
네. 네. 아, 부럽네요.
네.
네, 굉장히 부러운데.
<laughs> 네, 네, 우리 또 모발 고민 많은 30대 대표 개그맨 김영민 씨는
아, 정말 밉상이네요. 저도 좋았어요.
네.
어떠세요?
아, 저는 이거 고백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사실 뒤통수가 좀 납작해요.
네. 네.
그래가지고 많이 좀 그 의자에 기대기만 해도 그냥 푹 죽어가지고 고민이 많거든요.
그러네요. 네네. 예. 눌리잖아요. 네.
그래서 저 어떻게 하면 되나요?
뒤에 퍼머를 좀 하시면
그럼 여기가 좀 이렇게 항상 그날 지나도 이렇게 계속 유지가 되나요?
봉긋하게. 네.
예, 유지가 됩니다.
근데 제가 그 아까부터 유심히 봤는데 혹시 선생님도 뒤에 살짝 좀
네.
예, 넣었습니다.
네네. <laughs> 알아, 저희끼리 알아보거든요.
아, 네.
제가 유심히 봤어요. 네.
볼륨감을 좀 넣으셨군요.
네, 이렇게 옆으로 보니까 근데 지금 엄청 이렇게 풍성해 보이세요.
네.
네, 누가 봐도 절대 뒤통수 납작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렇습니다. 네.
뒤에다가 이제 펌을 좀 하면 유지가 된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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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머리숱은 많은데 사실 모발이 좀 얇아서 퍼머를 하더라도 볼륨감이 좀 안 살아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까 드라이 펌이라는 걸 저희가 봤는데 이게 실제로 좀 효과적인가요?
그쵸. 네.
어떤가요?
네, 드라이 퍼머는 풍성한 볼륨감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하고 있는 퍼머인데요.
네. 네.
우리 한국인 특성상 두피와 두상이 좀 꺼진 부분, 납작한
그쵸, 좀 납작한 분들이 많죠.
네.
부분을
네.
네.
보완해서 많이 시술하는 펌입니다.
그럼 선생님 거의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 개인의 다 두상이 다 다르잖아요.
그럼요. 네.
네.
머리 스타일에 맞게끔 다 디자인을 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받아들여도 되나요?
그렇죠. 요즘에는 다 디자인을 해서 펌이 들어가는 게, 예.
와.
지금 그럼 우리 중에서 누가 제일 잘한 겁니까, 머리?
네.
다들 잘 이쁘게 하셨는데 예, 볼륨 잘
네.
네.
살리셨어요.
야, 이런 걸 왠지
그렇군요.
축하드립니다.
놓치고 싶지 않아요.
네.
아, 제가 이거 많이 띄웠거든요.
네.
오늘 방송한다고.
네.
네, 김영민 씨가 오늘 스타일링 1등인데.
네. 다음에 여기 미용실 가면 할인해 주시나요? 1등은?
네, 진
네.
네.
할인.
아, 부럽네요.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드라이펌 외에도 볼륨을 살리는 뭐 도움이 되는 퍼머가 있다면 뭐 있을 것 같은데 C컬 볼륨을 살리는 롤펌이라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건 어떤 건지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뿌리부터 모발 끝까지 C컬을 넣어서 이제 주로 핸드 드라이를 하시는 분들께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네.
아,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건가요?
한번 볼까요? 네.
예.
네네.
설명 좀 해주실까요? 네.
확실히 좀 풍성해 보이네요.
이 핸드 드라이라는 거는 본인이 직접 이렇게 드라이를 하면서
네.
그러니까 빗으로 이렇게 하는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손쉽게
게 아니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하면서.
아, 네.
하고 있어 이 마지막에 이거 뻣뻣하게 하는 건 뭐죠?
네.
헤어 스프레이.
네.
에센스나 헤어 로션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더욱더 윤기나고 깨끗한 머릿결을 지킬 수 있으세요.
그래.
네.
저희 어머니한테도 저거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려야겠네요.
네.
네,
또 롤펌이라는
네.
머리 빠져서 고민 많으시거든요.
게 있고요. 네, 이 웨이브펌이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 웨이브펌은 어떤 건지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보편적으로 어머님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건데요. 전체적으로 S컬을 넣어서 볼륨감을 극대화시킬 때 많이 사용하는 펌이고요.
네.
숱이 없고 모발이 가느신 어머님들께 강력 추천하는 펌입니다.
어.
흰머리가 많다, 검은 머리가 많다, 관계없이 다 이건 다 똑같은 효과를 냅니까?
효과는 내지만 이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은 틀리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군요.
네, 오늘 드라이 펌부터 그다음에 반대로 말리는 거, 요거 포인트에 롤펌까지 많은 정보 또 알아봤는데 오늘 알려주신 정보도 이렇게 풍성한 헤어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는 참 도움이 되는 정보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롤펌부터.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박지혜 디자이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